3번입니다. 이렇게 ABC 미지수가 포함되어 있는 그래프, 유리함수의 그래프를 이렇게 줬고요. 그걸 가지고 ABC의 부호나 어떤 조건을 사용해서 요 무리함수의 그래프의 개형, 대충 그린 모양을 한번 찾아보자는 얘기예요. 우리가 유리함수에서 일단 요 표준형이니까 점근선을 먼저 찾아보자면, 아이고, x 점근선은 마이너스 a, y 점근선은 c가 되겠죠. 그리고 함수가 요 함수 모양이 점근선의 교점을 기준으로 해서 1사분면, 3사분면 방향이기 때문에 저기 있는 b는 바로 그냥 양수라고 할 수 있을 것 같아요. 그 다음 점근선에서 마이너스 a가 음수, 그 다음에 c가 음수인 거 보니까 c는 그대로 음수고 b도 아까 양수였고 a만 여기서 양수라고 해주면 되는 거겠네요. 그러면 우리가 이제 ABC의 부호를 다 찾았으니까 그걸 가지고 y는 루트 ax 플러스 b 플러스 c 요거의 그래프를 한번 봐요. X 앞에 뭐가 붙어 있으면 무조건 그걸로 묶어주라고 했었죠? 그럼 여기서 시작점은 마이너스 a분의 b 플러스 c, 아이고, b, c 이렇게 되는 거겠네요. 그렇다면 우리가 여기서 a랑 b의 부호는 서로 같으니까 얘 자체는 양수가 되는데 마이너스가 붙으니까 얘는 마이너스, 컴마, 마이너스, 즉 시작점은 3, 4분면에서 시작을 할 거고, 그 다음에 여기 있는 얘가 지금 원래는 어떤 그래프였을 거냐면은 원래는 루트 ax 그래프였을 텐데 a가 양수기 때문에 얘는 이런 1, 4분면 방향일 거란 말이에요. 그럼 3, 4분면 시작해서 3, 4분면에서 시작해서 1, 4분면 방향 뭐 이렇게 가든 이렇게 가든 그쪽 방향으로 가는 거는 딱 하나 5번밖에 없는 거죠.